안녕하세요, 라파본입니다. 오늘은 목 운동 중급편 4단계 목 회전 운동입니다. 머리 뒤로 벽에 기댄 상태에서 턱을 가볍게 당겨주시고 왼쪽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려줍니다. 주의할 점은 턱이 들리지 않게 하기, 고개가 기울어지지 않게 하기, 어깨를 으쓱하지 않기입니다. 양손을 볼 옆에 가져가셔서 머리 위치를 확인하셔도 좋습니다. 연속 4회 해볼게요. 반대로 벽에 엎드린 자세에서도 진행해 볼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지금까지 라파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